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예고했던 대로 짜잔, 피카츄 미니카를 접어봤어요. 앞모양은 이렇게, 옆모양, 뒷모양. 자, 멋지죠? 번개 모양이 3개. 피카츄 형식이 좀 나오는 것 같아요. 피카츄 모양이. 피카츄 미니카. 자, 멋지죠? 예, 정말 공들여서 만든 미니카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저와 같이 접어보실까요? 자, 준비물은 짠! 노란색 색종이 2장, 그리고 가위 하나입니다. 네, 가위는 필수는 아니에요. 네, 여러분, 제가 색깔을 좀 더 이쁘게 하기 위해 가위를 쓴 거지 가위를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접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그러면 색종이 한번 접어볼까요? 자, 네모를 먼저 접어보겠습니다. 접으실 때는 항상 가운데가 아닌 양쪽 끝을 맞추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네모. 저도 지금 끝쪽을 중심으로 접고 있거든요. 그래서 끝쪽을 중심으로 접는 게 좋습니다. 이건 제 팁이에요. 자, 이런 다음에 색깔 있는 쪽으로 보여주시고 삼각형을 접을게요. 네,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제가 거꾸로 삼각형을 접는 이유는 나중에 그 사각주머니를 접을 때 잘 접히라고 반대로 접는 겁니다. 자, 이쪽 끝이랑 상대쪽 끝을 먼저 맞춰 놓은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운데 쪽을 쭉 눌러주시면 좋아요. 네, 누르실 때는 세게 세게 꾹꾹 접어주세요. 그러면 위쪽이 이렇게 벗어날 수도 있지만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자, 이쪽으로도 똑같이 한쪽 끝을 맞춰주시고 반대쪽 끝을 맞춰주신 다음에 가운데를 쑥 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런 모양의 색종이가 나오겠죠? 그러면 색종이를 바른으로 접어서 삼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이때도 끝이 제일 중요해요. 끝에 살살 눌러서 종이가 찢어지지 않도록 해놓고 꾹꾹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이쪽 끝에 끝지점을 살살 접어서 안 찢어지게 한 후에 나머지를 접으시면 됩니다.
네, 펼쳐주시고 반대편도 한번 접어볼게요. 아 참, 난이도는 네, 별 3개입니다. 자, 이쪽 끝을 먼저 접어주시고 꾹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신중하게 접어줍니다. 제가 피카츄 미니카를 접기 위해서 한 달은 고민한 것 같아요. 한 달. 한 세네 번 실패를 하고 한 달 만에 피카츄 미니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네, 안 접은 쪽으로 삼각형 접어주시고 똑같이 삼각형 접을게요. 그래도 나름 만족스러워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대표 미니카인데 포켓몬스터의 대표 메인 주인공인데 이쁘게 만들어야겠죠? 네, 이렇게 접고 마지막 반대쪽을 접어주세요. 학종이 접는 방식인데 여러분들 다른 방식으로 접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면 그렇게 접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여기 접고 마지막으로 이쪽도 접어주면 끝. 네, 이렇게 다 접었습니다. 다들 이런 모양이 나오셨나요? 그러면 올려주시고 이쪽도 올려주시고 사각주머니를 접을게요. 사각주머니 이렇게 해서 접어주시고 한쪽을 올려서 이 선대로 안으로 굽혀주세요. 그 다음에 안으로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열어서 이렇게 나온 선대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네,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 이쪽, 가운데 쪽을 꾹꾹 눌러주시면 자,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됐을 겁니다. 자, 이러시면 자, 한쪽을 열어서 위로 끝까지 올리신 다음에 보세요. 여기를 가위로 자를 겁니다. 가위 준비하시고요.
자, 이 선에 맞춰서 자르겠습니다. 제 가위를 하는 이유는 칼보다 덜 위험해서 제가 가위를 고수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이 가위 안 하셔도 돼요. 상관없으니까. 네, 안 하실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런 다음에 반대쪽 먼저. 반대쪽도 위로 올리신 다음에 올리셨나요? 자, 보시면 이쪽이 잘렸어요. 반대쪽도 이쪽을 자를 거예요. 자, 헷갈리지 않도록 이렇게 열어준 다음에 자, 열린 쪽을 자르겠습니다. 자, 열린 쪽을 이렇게 자를 거예요. 제가 지금 아래쪽에서 위로 하기 때문에 반대로 가위질을 할 수 없어서 색종이 살짝 돌렸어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다 잘렸으면 한번 이렇게 열어주시고요. 네, 다 됐죠? 그 다음에 내려주세요. 뒤에도 내려주시고. 자, 그러면 자, 살짝 열면 색종이 한 장이 잘려있죠? 이 부분을 뒤집어 줍니다. 그런 다음에 꾹 눌러주세요. 네, 이렇게. 자, 위로 올려서 올리시면 여기에 선이 있을 겁니다. 자, 선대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하셨으면 자, 여기를 살짝 말아서 쭉쭉쭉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내려주세요. 자, 반대로 똑같이 반대 왔어요. 자, 한 장 열고 이쪽 색종이를 돌려주세요. 뒤로. 그 다음에 여기를 꾹 눌러주시고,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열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해당 선을 중심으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돌돌 말아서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네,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 장을 넘겨볼까요? 반대쪽도 한 장을 넘겨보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쪽이 위가 되겠죠. 흰색이 있는 쪽이 위입니다. 자, 이렇게 꾹꾹 눌러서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되시면 됩니다. 자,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을게요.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네, 이렇게 접으셨으면, 자, 여기서 어렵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선, 여기 이제 이 선이 있어요. 얘를 잡고 밖으로 당겨서 이 선에 일치하도록 잘 보세요. 이렇게 이 안을 좀 눌러주세요. 손가락으로. 그래서 쭉쭉 빼가지고 쭉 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살짝 접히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네, 그러면 얘가 좀 빠져 있겠죠, 위로. 여기 접힌 거 보여드릴게요. 거의 여기는 평평하게 접혔고 나머지만 이렇게 접혔습니다. 반대쪽 다시 한번. 자, 잘 보세요. 이 색종이를 위로 최대한, 네, 이 색종이를 최대한 위로 빼면서 이쪽 손가락, 네, 이쪽 손가락을 안쪽으로 집어넣고 빼면서 얘를 구부려 줍니다. 구부려주고 최대한 올린 다음에, 네, 이쪽이 펴지게끔 살짝 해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네. 여기까지 되셨나요? 그러면 이렇게 여기에 접힌 모습이 나옵니다. 이렇게. 자, 양쪽에 이렇게 됐으면 거의 다 완성이 된 거예요. 자, 가운데 이 구멍이 있어요. 구멍에 손가락 넣고, 자, 안쪽으로 내리는데, 예, 여기 이 선이 이 가운데 선과 만날 때까지 내려주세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잘 안 보이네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선에, 자, 가운데 선이 요 선과 만나도록 이렇게 해서 눌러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되게. 반대쪽도 한 번 더 해볼까요? 손가락을 넣고 가운데로, 네, 안쪽으로 이렇게 접을 건데요. 이 가운데 선과 만나게끔 이렇게 얘를 눌러서 가운데 선과 만나게끔 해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요 가운데 선과 만나게끔 살짝 네, 틀어줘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양쪽에 날개 모양이 되게 되셨나요? 네, 저도 살짝 틀어졌죠? 괜찮습니다. 네, 이 정도면 상관없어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서 이 삼각형을 이렇게 안쪽으로 접을게요. 네, 안쪽으로 다들 접으셨나요? 그런 다음에 이 선이 있어요. 이 선 안쪽으로 접은 다음에 이 선을 중심으로 이렇게 올려주세요. 여기 끝까지. 네, 그러면 이 선과 일치하게끔 접힐 겁니다. 네, 이 끝까지 보시면 여기 끝까지 왔어요. 네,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뒤로 뺄 거예요. 뒤로 빼는 건 여기 선과 일치하도록 이렇게 뺍니다. 네, 이 선과 일치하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접었어요. 자, 펼친 다음에 첫 번째 거를 안쪽으로 집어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를 바깥쪽으로 빼주세요. 짠! 이렇게 빼주시면 네, 이런 모양이 완성되고 살짝 위로 올려주시면 네, 이렇게 번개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잘 보이죠? 반대쪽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삼각형을 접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여기에 일치하고 여기 끝까지 가도록 위로 올려주세요. 위로 한번, 그런 다음에 이 선과 일치하도록 여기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두 번 되셨나요? 펼쳐서 한쪽을 열어서 첫 번째 선은 안쪽으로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두 번째 선은 바깥쪽으로 네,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네, 앞에 피카츄 네, 앞쪽 번개 모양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마무리 접을까요? 얘를 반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이렇게 뒤쪽은 꼭지점이 위로 올라오게 접어주신 다음에, 그런 다음에 가운데 선 중심으로 이 선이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반대도 똑같이. 자, 이런 다음에 뒤집어 보면 짠! 네, 이런 모양이 번개 모양 두 개의 본체가 완성이 됐습니다. 자, 두 번째 색종이를 가지고 오신 다음에 네, 흰색 면에서 네모를 접습니다. 펼쳐서 이쪽으로 네모를 접습니다. 되셨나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는 이렇게 삼각형을 접을게요. 2번 삼각형은 네, 가운데 선을 표시하는 정도일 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기 때문에 딱 가운데 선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색깔 있는 쪽을 나오게 한 다음에 네, 요 네모에서 삼각형을 접어볼게요. 삼각형, 반대쪽도 똑같이 삼각형. 네, 여기까지 완성됐나요? 뒤집어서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사각형을 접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 뒤집어서 이렇게 이렇게 삼각형을 접을게요. 자, 이렇게 삼각형을 접고, 사각형이네요. 사각형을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사각형을 접고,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네, 여기를 삼각형을 접어주시고요. 한 번 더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사각형을 이렇게 접겠습니다. 자, 펼쳐주신 다음에 뒤집어서 양쪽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앞에 세모 모양이 나오고요. 세모 모양을 가운데 접어주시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지면 됩니다. 네, 앞쪽 모양이죠. 뒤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뒤쪽은 이 선을 중심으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뾰족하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접을 거예요. 보세요. 이렇게 펼쳐볼게요. 어떻게 접혔나 보이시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네, 이렇게 접으셨으면 조금 더 접은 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말아서 쭉쭉쭉쭉 올려주세요. 올린 다음에 위로 한번 아래로 한번 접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손가락을 넣고 끝까지 한 다음에 내려주세요. 이렇게 잘 접으신 분들은 잘 내려갈 겁니다. 이렇게 사각형이 되었죠? 가운데 선을 중심으로 네, 삼각형을 접을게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네, 이렇게 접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시 펼쳐주시고요. 얘를 펼쳐서 안쪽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안쪽으로 집어넣을 때는 이제 편한 방법 알려드릴게요. 한쪽으로 이렇게 접어가지고 네, 여기를 이쪽 사이를 공간을 만든 다음에 한쪽으로 한 장만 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여기가 표시가 접혀 있기 때문에 좀 편할 거예요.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다시 얘를 넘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반을 넘기신 다음에 네, 살짝 열어주시면 이쪽이 접힐 거예요. 이렇게 접힌 부분을 중심으로 꾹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이렇게 되고요. 다시 한번 종이를 펼치면 네, 이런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제가 원하는 모양이에요. 자, 이런 다음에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자, 여기에 이 선이 있어요. 선만큼 위로 이렇게 올릴 거예요. 자, 선만큼 이렇게 올리셨나요? 저처럼 이렇게. 네, 그러면 열어서 가운데를 열어서 네, 위로 접은 만큼 위로 올려서 닫아주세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를 살짝 다시 한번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살짝 뒤로 뒤로 보내는 겁니다. 보낼 때는 여기가 평행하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게끔 만들었습니다. 번개 모양을 만들었죠. 네. 자, 마무리 지을게요. 색종이를 뒤집어 주시고 가운데 중심까지 접어주세요. 이렇게. 네, 여기 왜 구겨졌지? 반대로 얘도 뒤집어 주시고 가운데 선까지 접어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예, 앞쪽 올려주시고 네, 이러면 네, 밑에 쪽도 끝이 났습니다. 자, 아까 접은 걸 가져와 볼까요? 이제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두 부분을 끼는데 자, 이렇게 껴주시고요.
이렇게 완전히 들어갈 때까지 넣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쪽을 쭉 해서 올려주세요. 네, 뒤쪽 올리셨나요? 여기 열어서 안쪽을 넣은 다음에 맨 아래쪽에 넣어주십니다. 자, 보시면 여기 이쪽이 올라올 수 있도록, 자, 이렇게 꼽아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여기 흰색과 노란색 사이를 살짝 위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이러면 피카츄 미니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피카츄 미니카가 두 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너무 이쁘죠? 진짜 피카츄 미니카 같아요. 나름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다 접으셨죠? 피카츄 미니카. 네. 자, 다음 주는 네, 고민을 하고 있는데, 자, 좋아요. 레드 드래곤의 슈퍼모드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레드 드래곤의 슈퍼모드. 만약에 제가 레드 드래곤의 슈퍼모드를 못했을 경우에는 검은색, 회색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검은색, 회색을 준비하시든지 아니면 레드 드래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돼지핑거는 다음에 볼게요. 안녕.